오늘은 조선 영조시대의 대학자, 바로 이재 선생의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이재 선생이 어떻게 학문적 거장이 되었는지 그의 어린 시절과 어머니의 특별한 훈육에 대해 함께 알아볼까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이재 선생은 영조시대의 이름을 떨친 학자였습니다. 특히 예학과 성리학에 밝았다고 전해지는데요. 그의 학문적 깊이는 그냥 얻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재 선생은 어릴 적 아버지를 여의고 홀어머니 슬하에서 자랐습니다. 홀어머니는 아들을 훌륭하게 키우기 위해 남다른 교육관을 가지고 계셨죠. 이재 선생이 12살 되던 해 어머니는 결심을 합니다. 아들을 더 나은 환경에서 교육시키기 위해 당대의 정치가이자 작은아버지였던 이만성을 찾아가 부탁을 드리기로 한 것이죠. 작은아버지는 워낙 권세가 높은 분이라 쉽게 부탁드릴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어머니는 작은아버지를 찾아가 간곡하게 부탁드렸습니다. 아이가 아버지 없이 자라다 보니 혹시라도 잘못될까 염려됩니다. 부디 이 아이를 맡아 가르쳐 주십시오. 어머니의 눈에는 아들에 대한 애틋한 마음과 걱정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작은아버지 이만성은 쉽게 승낙하지 못했습니다. 형수님, 제가 어찌 조카를 가르치지 않겠습니까? 아마는 귀한 집 자제에게 함부로 매를 들었다가 혹여나 안 좋은 일이 생길까 염려됩니다. 당시 양반 사회에서는 자제 교육에 매우 신중했기 때문에 작은아버지 역시 부담을 느꼈던 것이죠. 그러나 어머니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닙니다, 형님. 아이를 위해서라면 어떤 방법이든 감수하겠습니다. 부디 제 아이를 맡아 가르쳐 주십시오. 끈질긴 설득 끝에 작은아버지는 결국 이재를 맡기로 결심합니다. 그렇게 이재는 작은아버지 이만성의 집에서 기거하며 가르침을 받게 되었습니다. 며칠 뒤 이만성은 이재의 어머니를 찾아가 무릎을 꿇고 앉았습니다. 형수님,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큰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이만성의 얼굴은 땀으로 범벅이 되어 있었고 목소리는 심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어머니는 불안한 눈빛으로 이만성을 바라보았습니다. 이만성은 떨리는 목소리로 자초지종을 설명했습니다. 제가 이재에게 글을 읽으라고 분부하고 잠시 자리를 비웠었습니다. 그런데 돌아와 보니 아이가 공부는 하지 않고 마당에서 장난을 치고 있더군요. 그래서 정신을 차리게 해주려고 회초리를 들었는데 그만 잘못되어 아이가 죽고 말았습니다.
이만성의 말을 다 들은 어머니는 잠시 눈을 감았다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괜찮습니다. 어찌 숙부님께서 미워서 아이를 때리셨겠습니까? 다 아이 잘 되라고 하신 일인데 제 자식이 복이 없어 그런 것이겠지요. 어머니의 침착한 태도에 이만성은 더욱 당황했습니다. 형수님, 실은 모두 거짓입니다. 제가 형수님을 시험한 것이었습니다. 이만성은 고개를 숙인 채 떨리는 목소리로 고백했습니다. 형수님께서 저를 그토록 믿고 아들을 맡겨주셨으니 제가 어찌 형수님을 속일 수 있겠습니까? 이제부터라도 더욱 마음을 다해 이재를 가르치겠습니다. 이만성은 어머니의 현명함과 아들에 대한 헌신적인 사랑에 감동하여 더욱 정성을 다해 이재를 가르쳤다고 합니다. 이 일화는 이재 어머니의 교육관을 잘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자식을 믿고 맡기되 그 믿음에는 엄격한 책임감이 뒤따라야 한다는 것을 강조한 것이죠. 이재 선생은 엄격한 어머니와 작은 아버지의 훈육 덕분에 20세에 과거에 급제하여 조선을 대표하는 대학자가 되었습니다. 그의 학문적 업적은 물론 어머니의 지혜로운 교육 방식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이재 선생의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의 인물 이야기가 아닙니다. 자녀 교육에 대한 깊은 통찰력을 제공하며 부모의 역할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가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 부모님들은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요? 첫째, 자녀에 대한 믿음을 가지되 맹목적인 믿음은 경계해야 합니다. 이재의 어머니처럼 자녀를 믿고 지지하되 잘못된 길로 빠지지 않도록 끊임없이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둘째, 교육에 있어서는 엄격함과 자율성을 조화시켜야 합니다. 이재의 작은아버지처럼 엄격하게 가르치되 아이의 개성과 창의성을 존중하는 교육 방식을 택해야 합니다. 셋째, 부모는 자녀의 본보기가 되어야 합니다. 이재의 어머니처럼 긍정적이고 현명한 태도를 보여줌으로써 자녀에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는 자녀 교육에 대한 다양한 정보와 방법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자녀에 대한 깊은 이해와 사랑, 그리고 올바른 가치관을 심어주는 것이 아닐까요? 이재 선생과 그의 어머니 이야기가 우리 모두에게 작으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